자, 안녕. 오늘은 제천여중 일 학년 사과 본문 진행할게요. 자, 일단은 본문 일에 동사 표시를 하고 올라올게. 자, 동사 표시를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. 자, 동사 표시했다라고 생각하고 보면 그 지구는 굉장히 아름다운 파란 색깔 행성이잖아. 푸른 행성이잖아. 사람들은 여기 위에 살아. 그죠? 어디 위에 살아? 그 지구 위에 살아. 그죠? On 요거 조심하세요. 그거는 뭐라고? 똑같이? 이, it은 똑같이 지구죠, 지구. 지구는 또한 집이야. 뭐? 많은 종류의 동물들과 식물들의 집이야. 그러나 뭐가? 온도가, 지구의 온도가 뭐 하고 있다고? 올라가는 중이야. Going up이니까 올라가잖아. 오르는 중이래. 그죠? 작은 이때 change는 동사가 아니라 변화죠. 온도에서의 작은 변화는 가져온대. 뭐를? 많은 문제를 가지고 온다. 그죠? 이때 will bring 아직 가져온 건 아닌데 가지고 올 거다라는 거니까 미래 시제를 쓰죠. 자, 그래서 이 도가 올라가면 어디에 있는 북극이랑, 북극이 맞나 이거? 맞네. 자, 북극과 어디? 그린란드에 있는 뭐가? 그 얼음이 뭐 할 거라고? 녹을 거래. 그죠? 그리고 북극곰이 잃어버리지 그들의 집을. 그리고 음식을 쉽게 찾을 수가 없겠지. 누가? 북극곰들이. 그죠? 그들은 그러면 움직여야 돼. 누가? 북극곰들은 움직여야 돼. 이동해야 돼. 어디로? 더 넓은 지역으로 가야 돼. 그들의 먹이를 위해서 넓은 지역으로 이동해야 된대. 아, 이거 본문 이는 이거 안 했나? 아, 이거 본문 이도 동사 표시하고 오세요. 시간을 안 줬네. 아, 자, 그래가지고 이 봤으면 이 도가 올라가면 북극이랑 이제 얼음이 녹아서 이 북극곰들이 찾아서 이동해야 되고 사 도가 오르면 바다의 해수면이 해수면이 뭐가 될 거라고? 상승할 거래. 굉장히 올라갈 거래. 엄청 높게 올라갈 거야. 그러면 그 바다 쪽에 있는 많은 도시들이 뭐 할 거라고? 물로 가라앉을 거다라는 이야기죠. 요즘에 그 제주도에 그 용두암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이제 못 봐. 왜? 바닷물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잠겼어. 그래서 많은 섬들이 뭐 할 거라고? 사라질 거다라는 이야기지. 그리고 많은 장소가 뭐가 될 거야? 사막이 될 거고 아마존 열대우림도 사라질 거래. 사도만 올랐는데도 그런 거지. 그죠?
자, 그럼 이제 육 도가 오르면 어떻게 되느냐? 요것도 동사 표시하고 올라올게요. 동사 표시를 하고 올라올게요. 자, 지구는 마치 뭐와 같냐면 뭐뭐 같은 뭐? 큰 불덩이 같대. 그죠? 불덩이. 불공이니까 불덩이 같대. 많은 살아있는 살아있는 것들은 죽어. 뭐 때문에? 열기 때문에 열기로부터 죽어. 그리고 거대한 폭풍이 뭐 할 거라고? 파괴할 거래. 모든 것들을 파괴할 거래. 사람이랑 동물이랑 식물들은 이 뜨거운 장소에서 살 수가 없다라는 거. 딱히 문법적으로나 뭐나 어려운 게 전혀 없어요. 그죠? 뭐 쓸 것도 없네. 자, 그래서 여기에 most living things니까 복수니까 여기는 s를 안 붙이는 거고 여기도 storms니까 복수 취급이니까 destroy 하는 거죠. 그죠? 자, 그것은 무섭지 않냐? 이거 무섭지 않냐? 그죠? 이것이 뭐? 앞에 나온 것들이지. 이 도 상승, 사 도 상승, 육 도 상승했을 때 그런 거. 지구의 온도가 짧은 시간 안에 육 도까지 오를 수도 있대. 오를 거래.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돼? have to는 무언가를 해야만 한다라는 이야기죠. 우리는 지구를 뭐 할 수 있어? 구하나 지키나 구할 수 있대. 구할 수 있대. 자, save가 우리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구하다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고 저장하다. 그죠? 그 다음에 뭐도 있어? save, save. 구하다, 저장하다, 아끼다. 요렇게 있죠. 저축하다도 있지만. 요렇게니까 요거랑 똑같은 거 찾아보세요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요건 조금 적어 놓으세요. 구하다, 저장하다, 저축하다, 아끼다. 자, 요렇게 진행을 했으면 사실 다른 학교에 비하면 제천여중은 본문도 그렇게 뭐 할 게 없어. 그래서 can이랑 can't 요거 문법이 있는 거 한번 보면서 남은 문제들은 풀어보면 됩니다. 끝!